사장님 혹시 해파리 보셨나요?
예?
해파리.
해파리 저 끝에 가면 들어있는데.
살았는 게 이만한 게 여 정도에 막 움직이고 있었거든.
예. 예.
아래께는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해파리가 엄청 크다고 난리가 났네요. 예. 죽어있는 시체 크기라도 보겠습니다. 해파리 오늘 잡을 때까지 우리는 퇴근을 안 한다. 여름이니까 더워서 사람들이 다 멀리서부터 각 지역에 피서가 오는데 저한테 디엠으로 어, 양구조대 제보되냐길래 왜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니까 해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부산에 왔다 수영을 못하고 왔으니 그 억울함을 자꾸 저한테 풀으라 그러더라고요. 두 분이 디엠으로 삼 일 연짝을 괴롭혀서 지긋지긋해가지고. 해파리는 밖에 나와서 뜨거운 태양을 보면 다 죽는다고요. 원래 거북이가 다 먹는데 생태계 파괴 때문에 여러분.
삼 년에 한 번씩 중국에서 온대요.
와,
매년 삼 년에 한 번씩. 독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 어, 독이, 독, 독, 독 있는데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 머리 조금 괜찮아요. 머리 조금 괜찮아요.
오, 또 크다.
조심해야 돼. 조심하이소. 독, 독, 독 때문에. 독 때문에 조심해야 돼.
힘세다. 아이고, 힘세다. 아유, 학생 착한 일 하네, 좋은 일 하네. 학생이가, 총각이가.
학, 어, 저는 학생이고, 네, 총, 양양이라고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학생, 총각이에요. 아, 고생했어요.
해파리 원킬 봤죠? 이게 다 해파리야 이거. 이 촉수를 만지면 안 된다고요.
네네.
머리는 괜찮아요. 예, 크기 한번 보세요. 와.
와,
아, 이건 독성이 있는 거네.
와. 됐어요.
됐네, 됐네.
예, 됐어요. 예. 안 도와주시고 왜 자꾸 촬영만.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게 문어 수준 아니야. 와. 엄청 크다고. 정말. 어. 아, 그래서 그래.
죽으면 독성이 없나?
이거 죽으면 여러분 독성 있나요?
사건 들어왔어.
죽어도 독성 있지 않아요? 아닌가?
촉수 미쳐보세요. 이거 빨리 와봐. 와, 여기 수십 개의 촉수 보이세요? 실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보여? 야, 이, 이게 여러분 원래 거북이가 거북이가
따끔해?
예, 조금만 돼요? 바닷물에 대고 있을게요. 어, 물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쏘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만약에 치우다가 따가우면 바닷물로, 어? 아닌데 깨
어, 이번 여름 양구조대 해파리를 전원까지는 아니지만 구조를 몇 마리 했고요. 즐거운 물놀이 되십시오. Thank you. 일단 미역으로 붕대를 좀. 아, 지금 진짜 따끔거려가지고. 아, 따끔거리니까. 예. 예. 됐어. 됐어. 아. 냉채 족발이 먹는 해체, 해파리 냉채랑 이 해파리는 엄연히 다르다. 원래는 거북이가 먹는데 생태계 파괴로 인해 거북이 개체수가 많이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맨날 더웁다고 에어컨 틀고 춥다고 보일러 떼어가지고 히터 틀고 해서 지구가 아프잖아요. 이것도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일이다. 예? 해파리 제보 들어왔습니다. 저분이 제보를 제일 많이 드리세요. 예.
제보 들어왔어요, 제보.
근데 왜 자꾸 저보고 잡으라고 하는 건지 저 처음 보는 사람이거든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해파리 냉채 작업은 끝났고요. 야, 근데 내가 진짜 쏘인 것 같은데 느낌이? 부어 올랐냐고? 다 원래 뚱뚱해서 부어, 붓는지를 잘 모르는데 이거 큰일 났네. 해파리 쏘여도 문제네 이게. 부었는지 아닌지를 감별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기 저만한 해파리가 있어요. 흙으로 덮어놨습니다.
아, 그래요.
예. 사장님, 해파리가 분해가 돼 있어 떠다니잖아요.
응.
죽었는 그런 애들도 촉수가 살아있어요?
저거 있어요. 그 조그만 실 같은 거. 이, 이 찌꺼기 이런 것도 사장님, 그 나도 쏘이는데 따가워요.
예.
다른 놈한테 제대로 쏘이면은 굉장히 따가워요.
예. 그래, 뭐가 따끔따끔 하더라니까. 아, 죽어도 해파리가 있다네.
근데 우리야 이런데 밑에 수영하다가 잘못 쏘이면.
어. 죽은 거라서 그나마 이렇게 좀 따끔하고 말지.
그러니까.
살아있는데 물리면 여러분 진짜 사망까지 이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그 이 해파리 쏘이는 거 약 좀 바를 수 있나요? 예, 예.
무슨 약이지? 아,
여기. 아니, 해파리 아까 너무 많아갖고 제가 좀 잡았는데, 예.
아,
죽으면 촉수가 없는 줄 알았는데, 모르, 밟았거든요?
아니, 아니에요. 어, 어.
거기에 이래 됐더라고, 우리 둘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줄났고, 저 형은 저리 점점점 됐고. 예, 수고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해파리 많네요, 근데. 근데 아침에가 더 많다면서 아침마다 이 뜰채가지고 정리한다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아침마다 만 톤 넘게.
예. 만 톤 넘게요?
응, 만 톤, 만.
와, 근데 그 해파리들 어떻게 처리해요?
그래서 일단 쓰레기처럼 얘네들이 젖어 있으니까 이제 모래로 꺼내가지고 조금 말린 다음에.
예. 와, 이 지금 보통인이 아니네요.
그것도 고생이시다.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만 톤씩 걸린다, 나 만 톤씩 아침마다. 우와. 내 백 명을 잡는다는 얘기야, 이가. 와, 이게 말이 되나. 야, 뜰채 봐봐. 와, 뜰채 사이즈 볼래? 이거 혼자 못 든다, 이거. 우와, 뜰채 봐봐. 제 발이거든요. 이거 봐. 우와, 진짜 커요, 뜰채. 울산 해파리 작업, 예, 다 하고 양구조대 다시 이제 부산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